사백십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상임대표를 맡은 민경욱 전 미래통합당 의원이 삼십 일 서울 여의도 국회를 방문했다가 견인을 당한 사연이 알려졌다. 차명진 전 미래통합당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민 전 의원이 견인 통지서를 받아들고 웃는 사진을 올리며 자차 운전해서 국회에 왔다가 급한 김에 노상 주차한 민경욱 의원이 국회 앞 둔치로 견인당했답니다. 라며 한술 더 떠 뽑은 지 이틀 된 차인데 범퍼에 생채기까지. 자동차 앞유리에 국회의원 배지 표식이 붙어 있었으면 그랬을까요? 라고 소개했다. 차 전 의원은 민 의원 뒤통수에서 뽀얀 김이 올라갑니다만 나는 동병상련이 아니라 우스울까라며 아우님 앞으로 배지 떨어진 설움 톡톡히 겪어보세요. 라고 덧붙였다. 민 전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지난 십이 일 현대자동차 소나타를 계약한 사실을 알린 바 있다. 그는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공채기자로 일하기 시작해 이천십사 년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 대변인으로 전직했다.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인천 연수구을에 당선됐고 이천 년 총선에서 낙선한 뒤 지난 총선이 부정불법선거라고 주장하는 운동을 벌이고 있다. 차 전 의원은 총선 직후 좌파가 앞으로 적어도 십 년은 갈 것으로 내다봤는데 윤미향 의원 사건으로 문 정권 최대의 이념적 지주인 반일 종족주의마저 심하게 손상을 입었다. 며 상황이 이러함에도 좌파들은 욕심에 브레이크가 없어 국회 상임위원회를 싹쓸이하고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도 힘으로 밀어붙일 태세라고 지적했다. 이어 민주당이 죽순다고 해서 미래통합당이 여부 지리할 것 같지 않다고 진단했다. 미통당은 탄생부터 지금까지 민주당이 이중대였다며 마이너스 사백십오 부정선거 의혹 조사, 박근혜 탄핵 재조사 등을 주장하지 않는 미통당은 국민들에게 우파의 정체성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비판했다.